안녕하세요. 김경철입니다. 오늘은 컴퓨터 원격 조정 프로그램인 TeamViewer에 대해서 잠깐 안내해 드리고자 합니다. 어떤 분이 한국에서 컴퓨터를 하다가 "아, 이거 왜 안 되지?" 하면서 어떻게 하느냐고 물어옵니다. 전화로 혹은 이메일로 아무리 아무리 얘기를 해도 그 사람이 알아듣지를 못할 때 그때 아, 그 사람의 컴퓨터로 들어가서 조정을 해주면 어떻겠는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단 2분 동안만 작업을 하면 그 사람의 컴퓨터에 들어가서 내가 원격 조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. 어떻게 해요? 자, 이제 TeamViewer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먼저 주소창에 teamviewer.com을 치고 엔터를 클릭합니다. 이렇게 창이 뜨면 다운로드를 클릭합니다. 그 다음에 밑에 나온 그것을 또 클릭합니다. 그 다음에 run을 클릭합니다. 그러면 내 컴퓨터의 ID 번호와 패스워드가 뜨게 됩니다. 이제 상대에게 주소창에 connect.teamviewer.com을 치고 밑에 떠오르는 다운로드를 클릭하여서 run을 실행하도록 합니다. 그러면 상대도 자신의 ID와 패스워드를 갖게 됩니다. 이제 그 패스워드 1, 2, 3, 4, 5, 6, 7, 8, 9, 꼭 전화번호 같죠? 예, 그것을 이제 저의 그 컨트롤 리모트 컴퓨터 거기에 파트너 ID 번호를 이제 적어 넣습니다. 그 다음에 치고 그 다음에 패스워드를 알려달라 그래서 그것도 치서 로그인을 합니다. 이제 파트너의 바탕 화면이 내 컴퓨터의 모니터에 이제 뜨게 됩니다. 일단 서로가 연결이 되면은 이쪽에서 제어를 하면서 TeamViewer에서 채팅도 할 수 있고 또 오디오 혹은 화면 이런 것들로 그 서로 교통을 할 수 있게 됩니다. 다 마치면은 TeamViewer의 X를 클릭하면은 그것으로 종료됩니다. 상업용이 아니고 개인이 사용할 때는 모두가 다 무료이며 설치할 필요가 없고 그저 run 실행만 해서 사용해도 됩니다. 좋은 것은 한국어도 지원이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. 감사합니다.